친애하는 여러분, 솔직하게 여쭙겠습니다. 혹시 부부 사이의 불꽃이 점점 사라지고 동시에 자신에 대한 자부심과 자신감도 옅어져 가는 것을 느낀 적이 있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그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알고 계신 생막걸리와 꿀의 진짜 힘은 아직 일 퍼센트도 발휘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상상해 보십시오. 생막걸리는 공장에 새로 들어온 신입 기술자와도 같습니다. 오랫동안 진열대에 놓여 살균 처리된 막걸리와는 전혀 다릅니다. 오직 생 자가 붙은 막걸리만 살아있는 효모와 유산균, 즉 프로바이오틱스를 담고 있습니다. 한 병의 생막걸리는 값비싼 프로바이오틱스 보충제 수십 병에 해당하는 유익균을 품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몸속에 들어오면 점차 해로운 세균을 밀어내고 장내 환경을 새롭게 만들어갑니다. 마치 낡은 발전소에서 게으른 노동자들을 성실하고 능력 있는 기술자로 교체하자 모든 기계가 부드럽고 안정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기술자들에게는 당장 일할 연료가 필요합니다. 여기서 천연꿀이 완벽한 보급자로 등장합니다. 꿀은 단순히 달콤한 맛이 아닙니다. 그 속에는 몸이 곧바로 에너지로 쓸 수 있는 순수 포도당이 들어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꿀의 올리고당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이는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쉽게 말해 꿀은 이제 막 회사에 들어온 기술자들을 위한 영양 가득한 잔치상입니다. 게다가 꿀은 체력을 회복시키고 염증을 완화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타민, 무기질, 아미노산을 공급하여 몸이 에너지를 재생산하도록 돕습니다. 꿀 속의 항산화 물질은 전신의 염증을 줄여 만성적인 통증을 완화시킵니다. 특히 일부 꿀에 들어있는 붕소 성분은 남성 호르몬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그중 테스토스테론은 남성의 힘과 기품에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과장이 아니라 충분히 근거가 있는 가능성입니다. 이것은 전설 같은 이야기가 아니라 단순하지만 깊이 있는 조화입니다. 생막걸리가 살아있는 세균을 공급해 몸속 환경을 정리한다면 꿀은 그들에게 번식하고 활발히 움직일 연료를 제공합니다. 발효된 쌀에서 나는 은은한 향과 꿀의 따스한 단맛은 단지 입맛을 즐겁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장을 편안하게 하며 세포의 에너지를 채워줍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효과는 재료의 질과 올바른 사용법에서 비롯됩니다. 올바른 생막걸리와 천연 끓은 꿀을 선택했을 때에만 뚜렷한 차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부분에서 저는 어떻게 고르고 안전하게 마셔야 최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디 인내심을 가지고 자신의 몸을 귀 기울여 보시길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의 생기와 기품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친애하는 여러분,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혹시 부부 생활 속에 불꽃이 식어버린 적이 있으신가요? 한때 남자의 자부심이자 자신감이었던 것이 어느 순간 희미해진 경험은 없으신가요? 그런 감정은 실제로 존재합니다. 오늘 저는 내면의 에너지를 다시 불러일으킬 수 있는 단순하면서도 깊이 있는 해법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생막걸리가 몸속의 인프라를 정비하는 팀이라면, 장내 미생물을 청소하고 회복시키는 역할을 한다면, 꿀은 보급팀으로서 연료와 영양을 공급해 모든 것이 다시 돌아가도록 돕습니다. 두 팀이 힘을 합치면 몸속의 에너지 공장이 깨어나 강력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생막걸리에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들어있으며 이들은 장 건강에 이로운 미생물입니다. 중요한 점을 꼭 기억하십시오. 원재료의 선택이 효과의 팔십 퍼센트를 좌우합니다. 모든 막걸리가 같은 것은 아닙니다. 살균 처리되지 않은 신선한 생막걸리만이 살아있는 효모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 따르면 신선한 막걸리 제품은 높은 수준의 유익균 밀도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밀리리터당 십의 칠승 세포에 이르러 시중에 많은 프로바이오틱스 제품과 맞먹는 양입니다. 따라서 구입 시에는 냉장 보관되고 표시가 뚜렷한 신선한 제품을 우선해야 합니다. 막걸리를 고를 때는 반드시 라벨을 확인하십시오. 신선함이나 비살균 여부가 표시되어 있고 유통기한이 짧다면 그것이 좋은 신호입니다. 반대로 오래 보관할 수 있도록 살균 처리된 막걸리는 살아있는 효모가 인 없습니다. 올바른 제품을 고르는 것이 효과를 결정짓는 첫걸음입니다. 꿀의 역할 또한 매우 특별합니다. 꿀은 단순히 달콤한 맛을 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안에는 올리고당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여러 연구 결과 꿀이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하여 비피더스균과 락토바실리균의 수를 늘릴 수 있음이 밝혀졌습니다. 즉, 꿀은 막걸리가 몸에 들여온 유익균들을 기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더 나아가 꿀에는 수면과 관련된 성분도 들어 있습니다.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같은 물질이 꿀에서 발견될 수 있으며 꿀은 트립토판이 뇌로 전달되는 과정을 돕고 깊은 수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잠들기 전 꿀을 조금 섭취하면 장내 환경이 회복되는 동안 유익균이 활발히 활동하고 동시에 수면의 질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붕소라는 미네랄입니다. 꿀에는 일정량의 붕소가 포함되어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붕소는 남성의 자유 테스토스테론 농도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꿀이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키는 약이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식품을 통해 붕소를 보충하는 것이 나이 든 남성의 내분비 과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처럼 꿀은 유익균을 기르는 동시에 유익한 미네랄을 공급하는 다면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방법은 무엇일까요? 비율은 매우 간단합니다. 막걸리 반 컵 약 백 밀리리터에 꿀 한 큰술을 넣고 잘 저어 드시면 됩니다. 가장 좋은 시간은 잠들기 약 한 시간 전입니다. 이때 장은 회복을 위해 활발히 작용하므로 유익균과 영양분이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됩니다. 많은 분들이 차가운 막걸리를 좋아하시지만 건강을 위한 방법으로 드실 때는 냉장고에서 약 십 분 정도 꺼내두었다가 살짝 차가운 상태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적절한 온도가 유익균 활동에 도움이 됩니다. 꼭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설탕물로 사육된 꿀, 특히 대형마트에서 플라스틱 용기에 담긴 제품은 피하십시오. 천연꿀을 꿀 유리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시고 가능하다면 야생화 꿀이나 아카시아 꿀처럼 은은한 향이 나는 것을 선택하십시오. 막걸리 역시 반드시 생막걸리여야 하며 가능하다면 국내산 쌀로 빚은 것을 권장합니다. 이것이 효과를 결정짓는 두 가지 핵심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몸 상태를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비율과 시기, 그리고 매일 꾸준히 실천했을 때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신중하고 합리적으로 적용한다면 이 작은 의식이 여러분의 건강과 활력을 크게 바꿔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들 늘 건강하시고 에너지가 충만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황금 막걸리가 귀한 약처럼 들릴 수 있지만 자신의 몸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마신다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모든 것이 진정으로 도움이 되기 위한 안전의 기초입니다. 첫 번째 주의사항은 누가 마시면 안 되는가 하는 점입니다. 간경화, 간염, 지방간과 같은 간 질환이 있는 분들은 아주 적은 양의 알코올도 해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몸 상태에서는 막걸리가 약이 아니라 독이 됩니다. 당뇨병 환자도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 꿀 속의 당분이 혈당을 갑자기 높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시도하기 전에 반드시 의사의 의견을 물어야 합니다. 일부 환자는 꿀 대신 프락토 올리고당이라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특수한 당류를 소량 사용할 수 있지만 이 또한 전문적인 조언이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몸을 잘 아는 것이 최우선입니다. 두 번째 주의사항은 과음하지 않는 것입니다. 안전하고 이상적인 양은 하루 반 컵 약 백 밀리리터입니다. 환자들로부터 한 컵 가득 마셔도 되느냐, 몸이 따뜻해지고 잠도 잘 오는데 괜찮지 않느냐라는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그러나 답은 아니오입니다. 백 밀리리터를 넘기면 알코올의 해로움이 유익균의 이로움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간에 부담이 가고 깊은 잠이 방해되며 다음날 아침 두통이 올 수도 있습니다. 적당히 마셔야만 이익을 얻으면서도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의사항은 기름지고 짠 안주를 곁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황금 막걸리를 핑계 삼아 술자리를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름에 지진, 전 기름기, 많은 두부 김치 볶음, 지나치게 짜고 자극적인 음식은 장 속에 해로운 균을 오히려 키울 수 있습니다. 막걸리로 강력한 유익균 부대를 들여보내면서 동시에 적군에게도 먹이를 주는 꼴입니다. 그것은 마치 스스로 자기 발을 쏘는 것과 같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깨끗하게 황금 막걸리 한 잔만 무거운 안주 없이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이것은 술자리가 아니라 몸을 위한 약이라 생각해야 합니다. 네 번째 주의사항은 몸의 반응을 귀 기울여 듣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처음 몇 번 마신 뒤 속이 더부룩하거나 장이 요동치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흔히 치유 반응이라고 부르며 유익균과 해로운 균이 장 속에서 경쟁하는 과정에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보통 며칠이 지나면 증상이 점차 줄어듭니다. 그러나 일주일 이상 불편함이 지속된다면 현명하게 조절해야 합니다.
양을 절반으로 줄이거나 하루 건너 하루 마셔서 몸이 적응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네 가지 원칙을 마음 깊이 새기십시오. 그래야만 황금 막걸리가 진정으로 안전한 회복의 방법, 생기를 되찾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설명하기 위해 최근 제 대구 진료실에서 있었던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칠십 세 남성 김성호 씨는 절망적인 상태로 찾아왔습니다. 평생 택시를 몰다 은퇴했는데 기력이 바닥나 우울증에 빠지고 디스크까지 생겼습니다. 제 앞에 앉아 그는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평생 일만 하고 나 자신은 돌보지 못했는데 이제 쉬고 싶은데 몸이 낡은 차처럼 망가졌습니다. 그는 밥맛도 없고 깊은 잠도 자지 못해 늘 무기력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황금 막걸리를 원칙대로 꾸준히 실천하라고 권하고 다른 치료와 병행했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허리 통증만이 아니라 오랜 좌식 생활로 소화 기능이 떨어지고 영양 흡수가 잘 되지 않는 데 있었습니다. 세 달 뒤 그는 환한 얼굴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제 손을 꼭 잡으며 감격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평생 괴롭히던 속쓰림이 크게 줄었습니다. 밥맛이 돌아오니 힘이 나고 힘이 생기니 잠도 잘 오고 잠을 깊이 자니 허리 통증도 덜합니다. 그의 아내는 남편이 마치 연애하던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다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것은 과장이 아니라 안전한 방법을 올바르게 꾸준히 지킨 결과였습니다. 여러분, 하루아침에 기적은 없습니다. 그러나 누가 피해야 하는지 분명히 알고 안전한 양인 백 밀리리터를 지키며 무거운 음식을 피하고 몸의 반응을 살피며 조절한다면 황금 막걸리는 작은 의식이지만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시도해 보고 싶으시다면 신중하게 하시고 올바른 재료를 선택하며 몸의 반응을 세심히 관찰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이해를 돕기 위해 짧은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포항에 사는 박선희님, 육십오 세는 폐경 이후 계속된 불면으로 저를 찾으셨습니다. 작은 소리에도 놀라서 한밤에 깨어나고 수면제를 복용하면 다음 날 머리가 무겁고 더 피곤해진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생막걸리와 천연꿀을 원칙대로 기름진 안주 없이 잠들기 전 소량 섭취해 보시라고 권했습니다.
한 달 뒤에 그녀는 눈빛이 밝아져 돌아왔고 오랜만에 약 없이도 잠을 잘 잤으며 낮에 짜증이 줄고 기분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말했습니다. 남편분은 웃으며 아내가 젊었을 때처럼 부드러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이 이야기를 기적이라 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장 환경이 좋아지면 신체가 스스로 회복할 능력이 있습니다. 생막걸리에는 살아있는 효모와 유산균이 풍부하여 장내 미생물 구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천연꿀은 복합당과 올리고당 성분을 포함하여 이러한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줍니다. 유익균과 프리바이오틱스가 함께 작용하면 소화 기능을 넘어 전신 건강에 이르는 긍정적 효과가 나타납니다. 한 가지 중요한 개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면역 체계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장과 장 주위의 면역 조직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장을 돌보는 것은 곧 몸의 방어를 돌보는 일입니다. 연구들은 장내 미생물 균형이 대장암 위험에 영향을 준다고 보고하며 일부 실험, 실험에서는 유익균 보충이 대장의 전암성 손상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구체적인 이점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대장 관련 위험 감소입니다. 장 환경을 정비하고 만성 염증을 줄이면 그 위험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장은 많은 면역세포의 중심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셋째, 혈관과 기억력 보호입니다. 장에서 나오는 독소가 줄고 전신 염증이 통제되면 혈관 손상 위험이 낮아지고 뇌 기능에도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넷째, 뼈 건강 증진입니다. 막걸리에는 칼슘, 마그네슘, 인 같은 무기질이 일정량 포함되어 있고 장의 흡수 능력이 개선되면 칼슘 흡수도도 늘어나 골다공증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기분 안정입니다. 체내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서 생성됨으로 장 건강이 좋아지면 세로토닌 생산이 원활해져 불안과 이유 없는 우울감이 줄어듭니다. 하지만 기억해 주십시오. 이것은 보조적인 방법이며 만병통치약이 아닙니다. 간 질환이나 당뇨병을 앓고 있거나 특수 처방약을 복용 중이라면 시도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마시는 시점을 중심으로 한 식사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튀김류나 지나치게 짠 음식과 함께하면 효과가 저하될 수 있습니다. 신선한 생막걸리와 천연꿀을 선택하고 권장량과 시간을 지켜 실천하면 보다 안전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관리는 매일의 작은 습관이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잠들기 전에 간단한 의식이 당장 모든 것을 바꾸지 못해도 꾸준히 하면 몸이 스스로 회복할 기회를 얻습니다. 저는 부산에서 남성 진료를 하는 한의사 이혜린이며 육십사 세로 삼십칠 년의 임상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시작하시고 자신의 몸 변화를 인내심 있게 관찰하십시오. 여러분의 평안과 건강을 기원합니다. 수정 및 문화적 조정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명칭 마크업을 한국어로 자연스럽게 표기했습니다. 예를 들어 에 막걸리 방은 황금 막걸리가 아닌 원문 의미를 살려 황금 막걸리 대신 일반적으로 이해되는 표현인 황금 막걸리와 동등한 개념으로 생막걸리와 구별하여 생막걸리로 표기했습니다. 인명과 지명은 한국식 표기 방식으로 변환했습니다. 박선희, 포항, 부산, 이혜린 등으로 표기했습니다. 의학 용어는 모두 한글로 표기했습니다. 예, 유산균, 올리고당, 프리바이오틱스, 세로토닌, 당뇨병 간 질환, 대장암, 골다공증 등으로 표기했습니다. 원문 중 문화적으로 어색한 표현은 자연스러운 한국어 문맥에 맞게 다듬었습니다. 내용의 의미는 변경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영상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저는 단순하지만 온몸의 건강을 지키고 생기를 되찾을 수 있는 강력한 방법 하나를 나누고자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꿀을 곁들인 한 잔의 막걸리입니다. 전통이 준 선물로서 큰 비용이나 약물 남용 없이 몸을 돌볼 수 있습니다. 제가 끝맺기 전에 다시 강조하고 싶은 핵심은 작은 습관의 힘입니다. 우리는 평생 가족을 위해 애써왔지만 정작 자신을 돌보는 데는 인색했습니다. 피곤함을 당연시하며 소중한 에너지를 잃어버렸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아주 작은 밤의 의식 하나로 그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 황금 막걸리 한 잔을 마시며 오늘도 수고했고 내일은 더 건강할 것이라고 스스로에게 속삭여 보십시오. 이 작은 행동은 자기 자신에 대한 사랑이며 큰 변화를 싹 틔우는 씨앗입니다.
하루 한 잔의 황금 막걸리가 왜 단순한 회복을 넘어 장기적인 방패가 될 수 있는지 다섯 가지 중요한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대장암 위험 감소입니다. 대장암은 노년층의 큰 두려움입니다. 주된 원인은 장내 환경이 불균형해지고 해로운 세균이 많아지는 데 있습니다. 생막걸리에는 살아있는 유산균이 있어 독소를 정화하고 장 점막을 보호합니다. 장 환경이 좋아지면 손상과 심각한 질환 위험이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둘째, 면역력 강화입니다. 면역 체계의 약 칠십 퍼센트는 장의 상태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장이 건강하면 면역세포 활동이 활발해집니다. 감기나 구내염, 대상포진에 자주 시달리던 분들도 장을 개선하면 한결 가벼운 몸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헛된 약속이 아니라 올바른 미생물 균형의 결과입니다. 셋째, 혈관과 기억력 보호입니다. 장에서 나온 독소는 혈류를 따라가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동맥경화나 고혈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을 깨끗이 하는 것은 혈관 질환을 뿌리에서 예방하는 길입니다. 또한 최근 연구는 장내 미생물과 뇌 기능 사이의 연관성을 보여줍니다. 장이 균형을 이루면 기억력 저, 아, 저하나 알츠하이머 위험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 넷째, 튼튼한 뼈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칼슘이 빠져나가 골다공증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막걸리에는 칼슘, 마그네슘인 같은 무기질이 들어있으며 장이 잘 흡수하면 뼈로 가는 칼슘이 늘어납니다. 영양면에서 한 잔의 막걸리가 한 잔의 우유와 비슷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행복 호르몬이라 불리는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장에서 만들어집니다. 장이 건강하면 세로토닌 생산이 원활해져 불안과 우울이 줄고 마음이 가벼워지며 평온해집니다. 몸이 건강하면 정신도 밝아집니다. 이제 잠들기 전 황금 막걸리 한 잔의 가치를 분명히 아실 겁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실천하면 그것은 건강과 마음을 위한 투자입니다. 하지만 몇 가지 안전수칙을 다시 강조해야 합니다. 매일 밤 반잔 약 백 밀리리터가 적정량입니다. 이를 넘기면 술의 해로움이 이익을 덮을 수 있습니다. 간 질환이나 당뇨병이 있는 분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또한 기름지거나 짠 음식과 함께 마시면 해로운 세균을 키워 효과가 사라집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오늘 밤도 소파에 앉아 그대로 지칠지 아니면 마트에 들러 생막걸리 한 병을 사서 새로운 시작을 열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하룻밤에 기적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올바른 습관과 꾸준함으로 단 일주일 만에도 몸이 가벼워지고 아침에 새로운 에너지를 느낄 것이라 말씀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과 편안한 잠, 그리고 활기찬 아침을 기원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